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에서 가장 오해받는 신살 중 하나인 겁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겁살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벌써 무서우시죠? 하지만 여러분, 겁살은 생각보다 훨씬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겁살이 왜 현대 사회에서 성공의 별로 재평가받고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거예요. 겁살의 과거와 현재. 먼저 겁살의 이름부터 뜯어볼게요. 겁, 겁은 빼앗고 무너뜨리는 기운이고, 살, 살은 강한 충격을 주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겁살은 말 그대로 에너지를 끊고 흔드는 강력한 외부 압력을 의미하는 신살이죠. 예전에는 겁살을 정말 두려워했어요. 왜냐하면 재물의 손실, 사람과의 다툼, 갑작스러운 변화, 이런 것들을 가져온다고 여겨졌거든요. 특히 과거에는 겁살을 도둑의 별, 다툼의 별로 불리며 질서를 무너뜨리는 위험한 기운으로 취급받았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현대 사회에서의 겁살. 21세기 들어서 겁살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요즘은 정해진 자리에 오래 머무르는 게 능력이 아니라 변화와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힘이 중요한 시대잖아요. 그래서 겁살은 이제 혁신의 기운, 창조의 에너지, 독립정신, 변화를 통한 성장, 이런 의미로 해석되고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회사를 나와서 창업하는 사람, 직장을 몇 번 바꾸며 자기 길을 찾는 사람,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겁살의 기운을 잘 활용하는 경우예요. 겁살의 진짜 의미. 겁살은 삼합의 끝에서 나타나는 지지, 즉 완성된 것을 다시 흔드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겁살이 있는 사람은 직장에서는 혁신가, 사업에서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리더, 예술에서는 틀을 깨는 창작자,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죠. 처음엔 오해받을 수 있지만 결국 흐름을 바꾸는 사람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겁살을 시대를 뒤집는 개혁의 별이라고도 부르죠. 겁살 찾는 방법. 자, 이제 여러분의 사주에 겁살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겁살을 찾는 건 생각보다 간단해요. 두 가지 단계만 확인하면 돼요. 1단계. 사주의 지지 확인. 여러분의 연지, 월지, 일지, 시지 중에 다음 조합이 있는지 보세요.
인오술 지지 그룹에 해가 있거나 사유축 지지 그룹에 인이 있거나 신자진 그룹에 사가 있거나 해묘미 그룹에 신이 있는 경우 겁살이 형성됩니다.
겁살 위치별 의미. 겁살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영향이 달라져요. 일지의 겁살, 가장 강하게 작용해요. 삶 전반에서 주기적인 변화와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월지의 겁살, 직장, 사회생활, 직업 방향에서 변화가 많아요. 시지의 겁살, 노년기나 자녀 관련해서 변화가 생겨요. 연지의 겁살, 어린 시절 환경이나 가족 관계에서 작용해요. 특히 일지의 겁살이 있다면 이 사람은 평생에 걸쳐 변화와 결단을 요구받는 운명을 타고난 거예요. 여러분, 겁살은 뺏기고 잃는 기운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깨뜨리고 다시 시작하는 기운이기도 해요. 낡은 것을 벗어버려야만 새로운 것을 맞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겁살은 결국 자기 안의 고정관념과 익숙함을 무너뜨리는 힘이고, 그 힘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무너짐의 고통이 될 수도 있고 도약의 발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요즘 자꾸 손해를 본다거나 변화가 많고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건 겁살이 여러분에게 이제는 바꿔야 할 때다 하고 속삭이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겁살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자기 혁신의 시작점이 되어주는 기운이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사주에 겁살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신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